그러기 위해 만드는 게 인형 아닌가? 저기 말하는 로봇 아닌가? 사람이 갈 수 없는 곳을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로봇 아닌가? 가라. 불을 끕시다. 어차피 저 미스티아는 죽게 돼 있으니 의무실에 옮기고, 저기 저 모니터에 펄떡펄떡 뛰는 부분이 결국에는 자세히 보면은 저 펄떡펄떡펄떡 뛰는 저 모니터상의 저 펄스가 점점 약해지더니 결국 뜩 끊어지죠. 사망. 위가 홍차를 열심히 타야지 또. 어우, 아, 왜 이렇게 졸리지? 아, 스토리 진행에 맥이 끊겨서 그런가? 낮에 낮잠도 잤는데? 아, 왜 이렇게 졸리지? 자, 여기서 홍차가 내가 하나를 가지고 있다. 받아라. 어차피 여러 개 뽑아봤자 하나밖에 되지 않는다면 너는 필요 없니? 필요 없구나. 가자. 그리고 선장이 말을 하겠지. 선장, 방에 있었습니까? 미스티아가 죽었어요. 그러냐? 알았다. 뭐 정리나 해라. 냉정하구나. 자, 이렇게 난리 부스스를 치는데 바로 뭐니? 뭐니? 왜 멈춘 것처럼? 왜 안 나가니?
그렇지, 나가야지. 오, 달리기. 달리기. 바로 의무실 가면은 좋으려나? 되려나? 달려. 역시나 한 바퀴 돌아야 되네요. 한 바퀴 돕시다. 달려. 단말기실을 찾아봐야 되겠다. 단말실이 여기죠. 단말실. 마더컴퓨터 레이지. 아, 이 달리기 거의 쓰지 말라 그랬는데 무의식적으로 써버리네. 이 달리기 키를 써버리면은, 자주 써버리면은 이거 CPU에 무리가 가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가지로 안 좋다고 이거 한글 패치 번역하신 분이 그랬었는데. 자, 말 걸자. 아이고, 실수. 자, 실내를 수리하기 위해. 아, 내가 여기를 안 들렸었구나. 안타까운 말을 해주는구나. 아이고, 미안 소리. 미안 쏘리. 또 눌러버렸네. 자, 그러면 이제 리글 쪽만 가고 조정실 가서 리글이랑 얘기 좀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의무실로 가면은 시체가 사라져 있겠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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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2층 조정실로. 좋아, 좋아, 좋아. 갑시다. 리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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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글. 니글거리도 아니, 니글도 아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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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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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1층 이제 의무실로 가면 되죠. 아, 이건 콜드슬립이지? 한 칸 더 내려가서 여기가 의무실. 시체가 없다. 네, BGM 나오죠, BGM. 심상치 않은 수상적인 BGM 나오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가보면은 되겠죠? 샤나이한테 얘기가 되나? 안 됐던 것 같은데? 그렇구나. 리글은 뭔가 눈치챈 것 같은데 앨리스한테 얘기해야 되는구나. 어라, 시체가 없어졌어. 그래서 재빨리 사나이한테 가지만 갑자기 쳐들어오는 일행들, 그리고 등장하는 미스티아, 꺼내드는 칼, 그리고 아사시노! 갑작스런 습격. 눈이 허옇게 됐죠. 자, 여기까지 하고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단말실로 가야 돼. 패스워드를 알기 위해서. 여기서 또 좀 더 많이 즐거운 일을 배우게 했었으면 좋겠었는데 그런 말을 하면은 또 슬퍼지지. 샨 힘내요. 아무 말 없고 정말로 선장이? 자, 저장은 했죠. 가봅시다.
잘 피해서. 오지마. 아, 또 걸렸다. 그래도 저장해놨다. 샨이 환상형의 땅을 밟는 일은 끝내 없었다. 썩을. 원작에서도 지구를 밟는 일은 없었던 것 같은데 주인공이 끝내. 으아. 아, 의외로 어렵네. 환상형의 땅을 밟고 말리라. 깨어나라 샨. 달리기 버튼 쓰면은 얘네들도 빨라지나? 나만 빨라지나? 아니면 으차! 나만 빨라지는구나. 아예 돌진하지 말걸. 좀 피할걸. 아예 거리가 좁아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가자! 가자. 9초, 5초, 5초, 5, 저자! 선장실의 패스워드 말씀이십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판명되었습니다. 불규칙한 문자의 조합인 것 같습니다. 패스워드는? 잠깐만, 나 적어야 돼. 적어야 돼, 적어야 돼, 적어야 돼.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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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카, 코, 미, 리, 엘, 레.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느긋하게 있다 가세요. 느긋할 틈이 없다. 느긋할 틈이 없다. 오, 없다. 여기 있겠지? 없다. 여기, 역시나 여기 있구나. 살았다. 정말로 선장이 샨, 괜찮았어요? 패스워드는 이건가요? 우물쭈물하고 있을 여유는 없어. 어서 가자. 왜 괜히 적었네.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심상치 않은데 소리가 열리지 않아. 비켜봐. 뭐 한 거야? 들어가자.
늦었어. 체온이 없어지고 있어. 그럼 도대체 누가? 이걸로 살아있는 건 우리들 뿐이네. 빨리 자백하라고. 나에겐 동기가 없어. 당신들이 어떻게 서로 싸우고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말이야. 뭐예요? 우리들을 의심하고 있다는 건가요? 애초에 우리들이 월면에 내리고 있을 때 누군가가 침입했을 가능성도 없진 않아요. 아직 범위를 단정하는 건, 단정 짓는 건, 그래, 그렇다고. 아직 침입자가 안에 있는 거야. 분명히 창고에 대지구의 생물용 무기가 있었어. 가져올게. 아, 잠깐만요. 아직 그래서 정해진 것은 둘째치고 혼자서 가는 것은 내버려 두도록 해. 죽고 싶지 않다면 말이지. 응, 나 움직일 수 있네. 저장. 호흡은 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 몸 전체가 이상한 색으로 변색되고 있다. 나 여기서 뭐하노? 길도 막고 있는데. 역시 내버려 둘 수 없어요. 멍청한. 녹음된 음성을 재생합니다. 좋아, 이걸로 보내줬을 거야. 미팅도 끝났으니 책이라도 빌려올까나? 뭐야 이거? 숨이, 문이 열리지 않아. 욱. 미팅이 끝나고 그때 죽었군요. 미팅이 끝나고, 네, 나가려던 찰나에 갑자기 문이 닫히고서는 산소가 없어졌다는 얘기는 역시나 그건가? 역시나 이런 빌어먹을, 이런 빌어먹을, 역시나 그거군. 창고로 가야죠. 어? 무슨 일이야? 리글씨. 아하하. 실수해버렸다. 역시 혼자 가지 말랐으니까! 말라고 했잖아. 어? 혼자 가지 말라고 했잖아. 돌아가고 나서의 연회 기대하고 있었는데 더 이상 말하면 안 돼요. 서둘러서 의무실에 옮겨요. 이미 늦었어. 그것보다 어서 떨어지는 편이, 아니면 내가 공격하게 될 거야. 윽, 리글씨.
리글의 말대로 어서 여길 벗어나는 게 좋아요. 나는 선장실로 돌아가요. 조금 신경 쓰이는 일이 있으니까 당신들은 방이라도 돌아가서 문을 잠궈두세요. 환상회까지 앞으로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 라고보다는 방 안에 들어가면은 죽을 텐데. 선장이 어떻게 죽었는지를 너희들은 아직 모르지. 샨, 방에 돌아가요. 당신만이라도 무사했으면 좋겠어요. 하, 좋지 않다. 저장. 아이템, 잠깐, 아니, 종류 아니야. 아이템, 홍차가 없다. 홍차를 타야 해. 홍차? 여기 홍차 없네. 0월 X1 마더 컴퓨터의 조정 등을 하는 것이 저의 일인 것 같네요. 마더 컴퓨터는 마도로 움직인다는 것 같지만 마도에 관한 건 모르니까 문제가 생기기 전에 공부해두지만 않으면 안 되겠어요. 무엇보다도 문제가 생길지 안 생길지 알 수 없지만요. 라는 것보다 지금 제가 스탑. 마도를 모르는 애를 지금 마도 이거 마도 컴퓨터 이거 마도 컴퓨터 그 관리자로 지금 내세웠단 거야? 제정신이야 지금? 누가 보낸 거야? 일천을 왜 있다고 하는 거야? 미쳤네. 마도에 관한 것을 조사했더니 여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응용하면 소원하던 자립인형이 실현될지도 몰라요. 어째서 좀 더 빨리 알 수가 없었던 걸까요? 0월 X1 실제로 마도를 사용한 인형을 시험삼아 만들어 보았어요. 반 인형 반 기계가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씩이지만 완성에 다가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0월 X1 인형 자체는 완성했어요. 남은 건 두뇌가 되는 마도뿐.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콜드슬립에 들어가지 않으면 안 돼요. 제일 먼저 일어나서 완성해야겠어요. 정성 들여서 완성시킨 이 샨이 마도상의 인형. 위험하니까 밖에 나오면 안 돼요. 저기 샨, 당신 무언가 단서가 될 만한 것을 모르나요? Yes, 알아. 네? 주방의 일산화탄소 농도가 87%였다고요? 확실히 이상하네요. 공기로부터 그렇게 생성할 수는 없었을 텐데. 혹시 당신은 범인을 찾아내고 싶은가요? Yes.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하지만 증거가 너무 적어요. 내가 너무 빨리 왔나? 여러가지 모아왔어야 되나? 제가 메인 컴퓨터실에서 정보를 모을게요. 무언가 알게 되면 와주세요. 하지만 충분히 조심해서 행동해줘요. 라기보다는 야, 너 혼자 가지 말라고! 멍청아! 사나의 방을 노트북 컴퓨터 아무런 반응 없음.
바이 카나코 봤던 거죠. 파티를 열어준다는데 게임 파일 에러 표시할 수 없습니다. 파일이 삭제되어 있습니다. 이걸 봤어야 되는데. 응? 선장실 왜 못 들어가? 아, 레이센 아니구나, 여기가 선장실이. 자, 일단 여기서 저장을 좀 해주고 달릴 준비. 죽을 수도 있으니까 혼자 돌아다니다가 달려. 그럴 줄 알았어. 리글! 리글! 네가 어떻게 나한테 리글! 오지마! 선장실. 이걸 여기서 들어야 되는구나. 녹음된 음성을 재생합니다. 좋아, 이걸로 보내줬을 거야. 미팅도 끝났으니 책이라도 빌려볼까나? 뭐야 이거? 숨이 문이 열리잖아. 욱. 세이프. 나가자마자 리글이 있을 거야. 그럴 줄 알았다. 이씨. 못 들어가. 뭔데 못 들어가? 저 방 뭔데 못 들어가? 들어가야 돼. 리글의 방일 거야. 아, 안 돼. 하... 땅을 밟고 싶다. 제발 환상향의 땅이란 데를 밟고 싶다. 못 들어가. 못 들어가는구나. 달려. 좀 더 단서를 모아야 된다. 단서를 할 게 뭐가 있을까? 주방을 가볼까? 응? 뭐야 저건? 반짝반짝? 선반 안에 CO라고 쓰여진 뚜껑이 열린 병 선반 안에 CO라고 쓰여진 뚜껑이 열린 병 같은 것이 대량으로 널려있다. 병의 안은 비어있는 것 같다. 가져가시겠습니까? 오케이. 빈병을 손에 넣었습니다. 추리적인 요소랑 퍼즐적인 요소도 들어갔구나. 환기 시스템, 실내 일산화탄소 농도 0%.
CO 일산화탄소인데 CO2면은 이산화탄소죠. 아, 예, O2. 아, 잠깐 스탑. 왜 선장까지 움직이는 거야? 우. 기다려봐. 여기도 뭔가 단서가 있으니까 제가 나타난 거겠지? 도서관에 뭔가 일이 있으려나? Air control system. 온도 습도 모두 정상. 아닌갑다. 그렇다면은 아래로 내려가야지. 아래로 콜드 슬립실. 여긴 저기 안 들어오겠지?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의무실로 들어갈 수 있어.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거 없네요. 갑시다. 그러면 그러고 보니까 걔는 레이스는 선장실에 있겠다고 하던 애가 왜 없어진 거지? 달려. 없구나. 다행이다. 어이, 단말기 말 좀 해봐. 아무 말도 안 하네. 느긋하게 있다고 입구 가라는 얘기도 안 하네. 창고를 마지막으로 들려보. 오지마! 아, 젠장. 아, 좋지 않은데 얘가 있네. 안 돼! 아, 어떻게든 저거를 따돌리고 싶은데. 따돌려야 돼, 따돌려야 돼. 우! 아, 내가 이걸 잘못했다. 너무 빨리 움직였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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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난 빠르다. 너보다 훨씬 빠르다. 이런 검이 모두 사라졌네요. 4개. 하나는 미스티아, 리글, 선장, 사나이. 딱이네, 4개. 저리가. 나는 올라갈 거야. 마더 컴퓨터 룸으로 갈 거야. 2층.
설마 여기까지는 안 오겠지? 설마. 됐다. 자, 마더 컴퓨터 룸이 바로 여기지? 바로 여기죠? 메인 컴퓨터 룸. 들어간다. 요거구나. 이건 안 되네. 뭔가 알게 된 것이 있나요? Yes. 이 병이 가스 풍로의 선반에 있었나요? 하나 더 결정적인 무언가가 필요해요. 무언가 알게 되면 가르쳐 줄래요? 라고 하는데 저장 한번 해주고. 무엇인가 알게 된 것이 있나요? No no. 아, 알게 된 게 없구나 지금. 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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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또 그 지옥 같은 데를 또 요리조리 펴펴펴펴 피해가면서 있어야 된다 이거지? 그럼 니글, 잠깐만, 조종실? 니글이 보던 게 뭐지? 오토 시스템. 본거네, 본거네, 본거네. 다 본거네요. 자, 그럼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으로 내려가 다음에 저장하고 갑시다. 어디로 가야 될까? 무슨 단서가 있을까요? 선장실? 지금 죽음을 되짚어보는 듯한 느낌이 계속 들어서. 그럼 이젠 답은 선장실밖에 없는데. 오지마, 리글, 오지마. 안, 실수. 아, 그때 틀었어야 되는데 선장실 지나쳐버렸네. 잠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네. 아무래도 더 이상의 단서를 찾는 것은 다음 시간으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1시간 26분 가까이 방송을 했는데요. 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네, 나머지 귀환편 단서 찾기는 다음 시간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루의 마무리 잘 지으시고 좋은 꿈 꾸시고, 이제까지 유유자적 게임방송 새벽에 이 유유자적 게임방송 시청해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유유자적 게임방송의 BJ 지나가던 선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